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 교만의 잣대에서 비롯되는 오류, 중상과 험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 동안 바실레아 슐링크가 쓴 예수님과 멀어지게 된 마흔다섯 가지 이유라는 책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중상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근거 없는 말로 남을 헐뜯어 명예나 지위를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험담은 남의 흠을 들추어 헐뜯음 또는 그런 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들의 그 상실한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셨는데 그들이 행하는 죄 가운데서 삼십 절에 비방하는 자가 나옵니다. 이 비방하는 자가 새번역 성경이나 영어 성경에서는 중상하는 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대가가 삼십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형이라는 것입니다. 중상과 험담의 대가는 바로 사형입니다. 사도 바울은 중상하는 자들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에 사귀지도 말고 함께 더불어 먹지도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내어 쫓으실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가 더 많이 그리고 더 자주 다른 사람들을 중상하고 험담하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는 말이 중상인지 험담인지도 구분하지 못하도록 착각하게 하는 것이 바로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부지중에 악을 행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이러한 중상모략의 대가들이 나오는데 그들은 바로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그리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계속해서 괴롭혔던 바리새인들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귀신이 들려 앞을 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이것을 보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행한 일이라고 근거도 없는 말로 예수님의 하신 일을 헐뜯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준 바울과 실라에 대해서 여종의 주인은 바울과 실라가 성을 요동하게 하고 자신들이 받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고 거짓으로 고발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 즉 바리새인들도 사도 바울과 선교여행팀이 가는 곳곳마다 쫓아다니며 사람들을 선동해 그들을 괴롭힙니다. 이것이 바로 중상입니다. 사실이 아닌 것을 가지고 사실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중상이고 험담입니다. 중상과 험담은 거짓말의 죄에 속하기 때문에 십 계명 중 제구 계명을 범하는 것입니다. 이 죄는 생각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매우 널리 퍼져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을 따라가는 우리의 위선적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을 비난하는 것으로 우리는 거짓말을 합니다. 우리가 비난하는 대상을 개인적으로 잘 모르면서도 그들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에 근거해서 함부로 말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똑똑하고 합리적이며 의롭다고 착각하면서 사실관계를 제대로 따져보지도 않고 남을 비판하고 남에 대해서 험담하고 중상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성도나 다른 기독교 단체에 대해서 단지 추정에 근거한 거짓말을 퍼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천칠 년 칠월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벌써 꽤 오래된 이야기인데요. 그때 샘물교회 아프가니스탄 선교팀 스물세 명이 탈레반에 납치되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우연히 샘물교회에서 자체적인 기록으로 만든 이천칠 아프간 선교 백서라는 책을 이전 교회 담임 목사님 책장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백오십여 쪽으로 되어 있었던 그 책은 선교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모든 내용이 매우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당시에 기독교인들조차도 샘물교회와 그 선교팀을 비난하고 함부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부끄럽지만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 백서를 읽은 이후로는 단 한 번도 그 선교팀을 비난하지도 함부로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는 몇 가지만 듣고도 자기가 다 안다고 착각해서 함부로 말하고 판단하고 헐뜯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상이고 험담입니다. 성령께서 조명해 주셔야만 우리는 우리의 중상과 험담의 죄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성령의 조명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들이 험담하는 것, 자신들이 중상하는 것 알 수 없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간절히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다른 사람들을 향해 아무런 가책도 없이 죄책감도 없이 판단하는 동기가 무엇인지, 내 마음속에 숨어있는 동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죄의 뿌리가 무엇인지 주님께 보여달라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대개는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찬 교만한 마음 때문에 우리의 눈이 멀어서 다른 이들과 다른 이들이 처한 상황을 올바르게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고백하고 회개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중상과 험담의 죄에서 떠난 자녀가 될 것을 결단해야만 합니다. 부정적인 이야기가 들린다 할지라도 사실 확인을 하지 않으면 그 이야기를 다른 이에게 옮기거나 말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해야만 합니다. 내 삶의 악한 말, 악한 행동을 버리는 결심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나의 중상과 험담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내가 말한 거짓을 바로잡아서 진실을 말해서 모든 상황을 정리하는 데까지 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중상과 험담으로 인해, 나의 중상과 험담으로 인해 왜곡된 상황을 진실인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로잡지 않으면 잘못된 정보를 가진 사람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바로 잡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주시고 찾게 하시고 열어주시겠다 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진리의 영을 우리의 삶에 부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중상과 험담의 죄에서 떠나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을 실천하여 살아가는 자가 돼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중상하고 험담하는 죄에서 떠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의 악한 말과 행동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따라 살게 하시고 신랑 되신 예수님의 정결한 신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손으로 행하신 일들과 진리만을 선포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중상과 험담의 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중상과 험담이 없는 하루로 살기를 원합니다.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도 중상과 험담 없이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땅의 정치인들에게서 중상과 험담이 그치게 하여 주옵소서. 세대와 세대 간의 중상과 험담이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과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중상과 험담이 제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속한 모든 곳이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의 빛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